모든 댄스가 여성이 올바른 자세에서 이쁘게 돌 때 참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들을 많이 하죠. 지르박 댄스도 여성이 회전을 할 때 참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겠습니다. 그 대신 구부리고 돌거나 발을 벌리고 대충 회전량도 없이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하는 것은 모양새가 아니겠죠. 자, 기존에 지루박을 배우셨던 분들도 올바른 자세에서 이렇게 턴하는 부분을 참고로 좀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이고요. 이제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이 자세에 더 중점을 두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메이플 이 한 동작만 가지고서는 리듬과 음악에 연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또 연속으로 할 수는 있습니다. 할 수는 있지만 초보분들은 굉장히 어렵고 어지럽기 때문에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스텝을 가미를 해서, 그렇다고 새로운 스텝을 가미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배워져 있던 스텝, 기본 스텝을 복습하는 겸 또 연결성 이런 부분을 갖다가 같이 포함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은 어떻게 했는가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것을 참조를 해가지고 나중에 룰라 선생님이랑 솔로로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구성해 놨는가 한번 보시겠어요? 자, 여러분이 연습해 오셨던 제자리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스텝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좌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메이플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좌회전 준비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스텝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좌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런 부분을 보면은 남성 스텝과 거의 일치함을 보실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메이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좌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스텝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렇게 여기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